할렐루야, 평생 찬양 이평찬 목사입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시간입니다. 이제 완연한 봄이 왔는데요. 우리의 심령 가운데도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충만함으로 여러분의 삶 가운데도 이제 봄이 오는 그러한 은혜가 우리의 삶 중에 체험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바로 그러한 날입니다. 네, 오정성화교회 이주형 목사님 함께 하십니다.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우리 목사님 표정은 언제나 추운 겨울에도 온화한 봄이었습니다.
하나님 은혜지요.
하나님 은혜입니다.
<laughs>
네, 아, 그 코로나 참 심한 그런 계절에도 끊임없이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 오정성화교회는 정말 목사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잘 지켜주셨어요.
예, 네. 아, 그렇죠. 참, 한 해가 지나가고 벌써 이제 삼월이 들었는데, 그래도 그동안에 잘 무사히 예배할 수 있어서 감사하고요.
네, 네, 네,
요즘에 보면 이제 한국 교회에 그 예배를 제대로 못 드렸던 그런 현상이
네, 네,
여러 가지로 나타나, 부작용이 나타나는데, 이제 성도들이 경제적으로 어려운 것도 있지만 영적으로 그만큼 힘이 빠지니까 몸이 아픈 사람도 생기고, 또 가정적으로 문제가 일어나기도 하고, 또 여러 가지 그런 요소가 영적으로 힘이 드니까 생활에 또 육체적인 그런 문제로 이어지는 현상을 볼 수 있거든요.
그렇죠. 네, 네, 아, 네, 아, 예, 그래요.
우리 믿는 사람들은 끝까지 예배로서 승리해야 이 모든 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힘이 생긴다.
네, 네, 아멘.
그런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요.
네. 그래서 구약시대부터 성막을 통해서, 예, 성전을 통해서, 이제 예배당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께 가까이 가는 그런 예배.
그럼요. 예. 음.
예.
예.
아, 코로나 시대 때에 참 그 멀어졌던 그 성전이, 예배당이, 아, 참 이제는 좀 더 귀중함을, 예, 또 깨닫는 시간도 됐어요.
음.
그죠?
그럼요.
네.
예.
음.
그동안 예배를 못하면서 예배의 소중함을 더 많이 느끼는 사람도 있고, 또 반면에 믿음이 약한 사람들은 또 어떤 핑계가 돼서 또 <laughs> 예배가 더 소홀해지는 경우도 있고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네. 네. <laughs> 맞아. 아주 <laughs> 그러게요. 예. 허, 허가낸 <laughs> 예배를 어, 빠지는 그런 어, 상황.
네. 어, 어,
예. 아, 그 와중에 사실 우리 goodtv, 어, 특별히 능력의 기도는 어, 많은 그 역할을 했습니다.
예, 예, 예.
성도님들을 위해서 우리 훌륭하신 목사님들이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고, 예, 그들을 위해 중보해 주시니까 어, 놀라운 역사가 곳곳에서 나타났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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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것도 하나의 영적인 힘을 얻는 거 아니겠습니까?
아멘.
그래서 네. 기도받는 당사자들뿐만 아니라 시청하시면서 같이 기도하는 마음으로 동참하는 모든 분들에게도 같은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예. 아멘. 아멘.
네.
네. 오늘 바로 그러한 은혜가 오늘 시청하시는 여러분에게 동일하게 임할 것이라는 오늘 막 목사님의 말씀대로 이제 여러분 기대하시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예, 많은 분들이 예, 기도 요청을 하고 계신데요. 첫 번째 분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본인 소개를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어, 저, 저는 배양교회에 댕긴 지 십일 년째고 집사님이고요. 어, 이름은 이용순이요.
네. 아, 이용순 집사님, 오늘 집사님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오정성화교회 이주형 목사님 함께하고 계신데요.
예,
인사를 좀 나누실까요?
네, 집사님.
예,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네. 오늘 어떤 기도 제목 함께 나누실까요?
어, 제가 이, 어, 우울증도 있는데 불안증은 이- 가하면서 어, 이 수면 장애가 있어요.
아, 네네.
예, 그래서 어, 이렇게 좀 바깥에 나가는 것도 좀 과하기도 하고요. 저 천식도 있으니까 또 요즘 한정기에는 더 못 나가요.
예. 네네. 그러시군요.
예, 그래서 그런 점에 대해서
그러면, 어, 그런 증상이 있으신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어, 십 년이 넘었습니다.
아, 십 년.
예.
그러셨군요.
그 저희 남편은 또 저게 다리가 아파갖고 무릎에 지금 많이 통증이 있어요.
네. 무릎이.
예, 그래서 병원에서도 별다른 치료는 어, 할 수가 없다 이런 소리에 진통제 갖고 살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시더라고요.
예. 네네. 아, 그러시군요.
예, 수술도 안 되고요.
예, 예. 연세가 있으셔서 그런가 보죠.
아니요, 저게 그, 어, 뼈가 막 옛날에 뽀, 빠졌는데 그거를 모르고
음. 아,
아,
그냥 나는 게 뼈가 짠 빼고 큰 빼고 막 엉키갖고 이렇게
네네.
아이고,
붙어가 있는 거예요.
복잡골절이 되셨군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게
네,
아,
이제 다리로 타고 내려오면서 다리가 아픈 거예요.
네네.
아,
그러셨구나.
그러면 집사님, 이제 보통 이렇게 불면증이 오시고 하시는 그런 분들은 좀 낮에 햇빛을 보고 좀 걷는 운동을 하라고 의사가 많이 권하더라고요.
예, 그렇게 하고 있어요.
네네. 일단 본인이 그렇게 노력하시고요.
예,
어, 이제 늘 기도하실 터인데 항상 이제 새벽에 일어나시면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시고 또 저녁에 잠들기 전에 꼭 기도를 많이 하셔서 하나님 편안한 잠을 자게 도와주시고 또 아름다운 예수님의 꿈을 꿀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이런 기도하시는 모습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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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렇게 늘 하시겠지만 특별히 그렇게 기도하는 모습으로 어, 함께 하시면 하나님께서 더 치료하실 줄로 믿어요.
예, 예, 예,
아멘.
예, 집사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아멘.
우리 사랑하는 이용순 집사님, 하나님께서 지금까지도 붙드시고 인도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오랫동안 우울증과 불안장애를 통해서 또 수면장애까지 왔는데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아멘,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고 하셨사오니 평안한 잠을 잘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아멘. 아멘.
아멘,
불안 증세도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 주시옵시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은 평안이라고 하셨사오니 평안한 마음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아멘. 주여. 아멘.
주님, 이 시간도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소서.
아멘,
아멘.
아멘,
머리끝에서 발끝까지 예수의 피로 씻어주시고 예수의 능력으로 고쳐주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새 힘을 허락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의지하는 중심이 복되게 하시고
아멘,
아멘.
새벽에도 주님과 함께 눈을 뜨게 하시고 저녁에 잠자리에 들 때도 주님과 함께 잠자리에 들게 하여 주시옵시며
아멘.
아멘,
아멘.
평안함과 그리고 숙면을 취할 수 있는 귀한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사랑하는 남편에게 하나님 은혜를 주소서.
주여.
여러 가지 고통 가운데 있지만 지금까지도 하나님 잘 감당하게 하셨는데 하나님 아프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치료의 손길로 하나님 어루만져 주소서.
주여. 아멘. 아멘.
온전하게 회복되게 하시며 두 분이 건강한 모습으로 함께 주님 잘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귀한 은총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집사님 힘내세요.
예,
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아, 평안함.
예.
그것이 참 하나님을 믿는 자녀들의 특권 아닙니까?
그럼요.
네.
제가 이제 좋아하는 설교 가운데 하나가
네.
예수 믿는 사람들이 이 땅에서 받는 최고의 축복은 평안이고 죽어서 받는 축복은 천국인데 결국은 천국의 마음이 평안이거든요.
아멘. 아멘. 예.
근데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평안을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아멘. 아멘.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이 아니하니라. 그러면 너희는 근심도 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세상이 주는 평안이 있다.
예. 그렇죠.
세상이 주는 평안은 일시적인 것인데, 그리고 외부로부터 오는 것인데, 주님이 주시는 평안은 속에서부터 우러나오는 것이다.
음. 예. 예. 아, 아멘.
그게 생수의 강과 같이 흘러나온다.
아멘.
그러면 속에서부터 솟아나오는 이 평안과 기쁨이 있으면 모든 외부적인 질병을 다 이겨낼 수 있다.
네. 네. 아.
그래서 그 주님의 평안이 우리 시청자 모든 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아멘.
네.
이야, 아주 짧은 시간인데요. 정말 핵심적인 것을 네. 말씀해 주시니까 오, 지금 시청자 여러분이 다 평안하게 어, 회복되는 그런 시간인 것 같아요.
네.
네, 우리 또 어, 목사님은 세계적인 또 부흥사 아니십니까?
아, 별 말씀을요.
아니, 이게 만나서 말씀 나눌 때는 점잖게 하셔도 단에 올라가면 완전히 불을 토하시더라고 또.
<laughs>
이야, 그래요. 오늘 목사님 말씀대로 어, 주님 주시는 평안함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게 임할 것입니다. 예, 다음 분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네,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를 간단히 부탁드립니다.
저는요, 사십삼 년생
네. 네.
사월 이십칠일생인데요.
네.
제가 타락생활 하다가 늦게서 믿음 생활 했습니다.
아, 예. 존하면 어떻게 되세요?
오성웅,
네, 오성님, 뭐, 집사님이신가요?
성웅이에요.
네, 네. 집사님이신가요?
권사님이에요.
아, 아, 예, 예, 예.
시골교회, 시골교회 한 백여 명 되는 교회 권사인데요.
네, 오늘 권사님.
늦게서 믿음 생활을 해가지고 지금 믿음 생활을 하고 있는데, 그저 병명은 앉아있으면 숨이 차고 해서 호흡기질환 검사도 해보고 폐질환 검사도 해보고 여러 가지 검사를 했는데도 아무 이상이 없대요.
네. 아, 네.
그런데 믿음이 연약해서 그런지
네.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해서.
그래요. 우리 권사님 기도 제목을 위해서 오정성화교회 이주형 목사님 나오셨어요. 인사 좀 나누세요.
네, 오권사님 안녕하세요.
예. 아, 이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네. 예, 지금 저 사연 들었고요.
예, 예.
자, 흔히들 이런 말씀을 하셔요. 병명이 없는데 아프다.
예.
그런, 그런 경우를 이렇게 말해요. 그건 기도할 일이구나 이렇게 말씀들 하시거든요.
아멘.
늦게, 네, 늦게라도 신앙생활을 시작하셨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은혜를 많이 받고 계시는 것이거든요.
그렇죠. 예, 예, 예.
어, 이제 그런 상황에서 어, 기도를 많이 하시면 본래 믿음이 약할 때에도 그렇고 신앙생활 하신 지 오래 안 되신 분들이라도 응답을 빨리빨리 하나님이 주셔요.
예.
믿음을 쌓게 하기 위해서.
예, 예.
그러니까 지금 현재 이제 호흡이 좀 불편하시고 한 그런 가운데 제가 기도해 드릴 테니까 앞으로도 계속 권사님 기도하시면 어, 좋은 응답으로 하나님이 응답해 주실 거예요.
예, 예. 아멘.
아멘.
네, 권사님 가슴에도 손 얹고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오권사님, 또 이렇게 늦게라도 주님 부르심을 받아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도와주신 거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또 여러 가지 호흡기 질환인지 또 숨이 차고 답답한 그런 가운데 지금까지도 기도하고 있사오니
주여, 주여.
아멘.
하나님 다른 이상은 없다고 하오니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주님이 우리를 대신하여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입었다고 하셨사오니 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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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시간도 믿음으로 가슴에 손을 얹었습니다. 주님 피 묻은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아멘. 아멘.
아멘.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소서.
아멘.
아멘.
고쳐 주시옵소서.
아멘.
나사렛 예수로 명하노니 병마의 세력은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예수로 명하노니 호흡기가 정상적으로 돌아올지어다.
아멘.
아멘.
그러므로 모든 질환이 깨끗하게 치료되게 하여 주시고
아멘.
아멘.
건강한 모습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시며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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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영육의 강건함 허락하시고 마음속에 주님이 주시는 평안으로 이 모든 질고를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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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권사님 힘내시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네.
목사님 말씀대로 오늘 기도했으니까, 예.
어떤 분이 너무 아파가지고 병원을 하여튼 안 가본 데 없이 다 가봤는데 병명이 안 나타나더래요.
네. 네. 예.
그 나중에 어떤 의사가 당신은 꾀병이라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나는 몸이 너무너무 아픈데 꾀병이라고 병명을 모르니까.
꾀병. 네. 네. 모르니까. 네.
그런데 이제 그 사람이 나중에 주님 앞에 돌아와서 신앙생활하면서 치료받으면서 하는 고백이 병명이 없는 병은 기도할 병이다.
네. 예. 네.
<laughs> 그렇게 간증을 한 걸 제가 들었거든요.
아멘. 그렇죠.
네.
네, 성경에도 뭐 허다한 의사를 찾아가도 못 고친 병을 예수님께서 고쳐주셨잖아요.
예. 네네. 그렇죠. 예. 네.
예, 오늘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여러분 아, 모든 질병 가운데 자유함과 또 치유와 회복의 역사를 체험하실 것입니다. 네, 이번에는 선교사님께서 보내주신 기도 제목인데요.
아, 예. 네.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으로 사투를 벌이는 남아공 정인영 선교사님과 아, 이화남 사모님의 예, 기도 제목입니다. 정인영 선교사는 코로나 바이러스는 퇴치되어 지난 토요일 오후 일반 중환자실로 옮겼습니다. 그러나 폐에 새로운 세균성 폐렴이 양쪽 폐에 발생하여 힘겨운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치료가 잘 이루어지고 재정도 채워지게 하옵소서. 예, 이런 안타까운 내용입니다.
참 안타까운 사연이네요.
네, 음.
아마 국내에 계셨더라면 어, 치료도 훨씬 더 잘 받으실 수 있으실 텐데, 예, 아무래도 이제 의료 상태가 우리나라보다는 좀 어, 더 뒤질 수 있는 나라이기 때문에 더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남아공에서, 네, 그렇죠. 네, 네,
어, 정말 그 하나님의 사명 때문에 먼 곳에 가셔서 사역하신 우리 정인영 선교사님, 어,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시청자 여러분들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또 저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멘, 아멘, 아멘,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아멘,
남아공에서 사역하시는 우리 정인영 선교사님 그리고 사모님, 무엇보다도 이 코로나로 인해서 여러 가지 힘들고 어려운 과정을 지금까지 겪고 있으며 오히려 폐렴으로 인해서 더 큰 고통을 겪고 있사오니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주여, 어, 주여, 주여, 아멘,
그곳에도 역사하시는 주님, 친히 주님께서 곁에 계셔서 그 모든 상처를 어루만져 주시옵시고 폐렴을 깨끗하게 치료하여 주소서.
주여, 아멘, 아멘,
속히 회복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자가 호흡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며 모든 기구를 다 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입으로 음식물을 섭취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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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오랫동안 누워 있사오니 주님 욕창도 생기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치료되게 하시고 온전하게 회복되어져서 하나님 사명자 결단코 죽지 않는 줄로 믿사오니 일으켜 주소서.
오, 주여. 아멘. 아멘. 주여. 아멘.
더 간증거리가 되게 하시고 힘있게 사역 감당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며 내조하며 기도하시는 이완함 어, 또 사모님에게도 더 큰 은혜와 힘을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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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모든 환경 여건 허락하여 주시옵시고 또 모든 돕는 손길들을 이어지게 하여 주소서.
아멘. 아멘.
힘있게 모든 일을 감당해 나가도록 인도해 주시옵시고 선교지에도 하나님 기도하는 백성들의 그 간구 속에 응답해 주시고 역사하여 주옵시며 또 시청하는 모든 시청자들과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네, 정인영 선교사님 네 분의 쾌유를 오늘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오정성화교회 이주형 목사님과 그리고 함께하는 모든 성도님들이 기도드렸으니 곧 회복될 것을 기대합니다. 네, 목사님 교회도 많은 선교사님을 돕고 계시잖아요.
네네.
예.
그동안에 이제 제가 간접적으로 알고 있었던 선교사님도 이 코로나로 굉장히 중환자실까지 가고 그랬는데 한 주일 정도 후에 모든 분들이 많이 기도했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완치가 됐어요.
아멘.
그런 케이스가 있어서 저는 이분의 지금 고통을 어, 알고 있지만 우리의 간구가 역사하는 힘이 많다고 약속하신 것처럼 꼭 주의 이름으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네. 네. 아멘. 아멘.
네.
네. 오늘 함께하는 분들의 예, 모든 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그 고백대로 하나님은 놀랍게 우리 모두에게 체험되게 하여 주실 것입니다. 네, 어, 오늘 기도 요청하는 분이 많기 때문에 한 분 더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네. 네. 네.
할렐루야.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반갑습니다.
예, 예, 예.
네, 본인 소개를 간단하게 부탁드립니다.
아, 예, 예. 저 조- 조길림 권사입니다.
네, 본인 이름을 잠깐 잃어버리신 것 같은데. <laughs> 오늘 조 권사님, 예, 기도 제목을 위해서 오정성화교회 이주형 목사님 함께하고 계십니다.
네, 네.
인사 나누실까요?
네, 목사님.
네. 네, 할렐루야. 저 권사님 반갑습니다.
예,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네. 오늘 어떤 기도 제목 나누시려고요?
네, 저희 막내 아들이요.
네네.
지금 조현병으로 병원에 있습니다.
아,
아, 병원에 입원한 상태이신가요?
네네.
네. 그러면 병원에 입원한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지금 연도수로는 한 십오 년 넘었고요.
아, 그러셨군요.
예, 좀 좋아지면 퇴원했다 또 입원했다 하는데 이번에 입원한 지는 한 삼, 사 개월째 됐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네네.
어, 그동안도 많이 염려가 되셨겠어요.
네네.
사실은 자녀 문제이기 때문에 가장 안타까운 분들이 부모님이신데, 그러면 아드님은 교회를 다녔었나요?
네. 예, 저기 모태 신앙이죠.
아, 그렇군요.
아,
예, 예.
어,
신앙은, 신앙의 자세는 자- 바로 돼 있어요.
그렇네요.
네.
어,
그런데 군인 가서 좀 이성 문제로 그때부터 이제 제대하고 나서 또 와서 그 이성 문제로 좀 힘들다가 조울증, 우울증, 조울증 하다가 지금 조현병까지 됐네요.
네네. 아, 네, 네. 아, 예. 네. 그렇군요.
네네.
그러니까 그런 어떤 충격이 좀 있었군요.
그, 네.
네.
저 본인이나 우리 가족들 모두가 어, 치유함 받고 북한 선교사 협력자로 같이 좀 하나님 앞에 쓰임 받았으면 하는 그런 마음의 소원을 갖고 기도하고 있는 중입니다.
예. 네네. 예. 네, 그러시군요.
네네.
아, 그러면 가족들은 뭐 다 예수 믿으시겠네요. 아드님 모태 신앙이면. 그렇죠?
네네.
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믿지 않은 가족이 있을 때는 그 가족을 인도하기 위한 방편이 있을 때도 있는데, 온 식구들이 다 함께 믿을 때는 하나님이 더 큰 영광을 받으시기 위한 뜻도 계셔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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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멘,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단순히 이 문제만 생각하지 마시고 지금 말씀하신 대로 하나님, 우리 가정을 통해서 북한 선교에 더 힘을 보태고 싶습니다.
네.
아멘,
네.
하나님 기뻐하시는 이 사역을 위해서 아들을 치료하여 주십시오 하고 기도하시면
네. 네.
아멘,
네.
훨씬 더 응답이 더 빨리 올 거라고 믿어요.
네,
아멘.
어, 권사님도 지금까지 힘드셨지만 끝까지 믿음으로 간구하도록 저도 뒤에서 기도하겠습니다.
목사님. 네. 네, 목사님.
네, 권사님 같이 한번 기도할까요?
감사합니다. 예, 예, 목사님.
네네.
예.
고마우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여,
우리 사랑하는 조길림 권사님, 또 안타까운 사연을 함께 나누게 하신 거 감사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원하옵는 것은 이 가정에 모두가 믿음 생활 다 잘하고 있는데 하나님 영광을 위한 문제인 줄로 믿사오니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아드님의 질병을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하나님, 이 아들의 마음을 하나님이 붙잡아 주시옵시고 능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소서.
아멘. 주여.
하나님 고쳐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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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사렛 예수로 명하노니 모든 병마의 세력은 아들에게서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조현병도 떠나갈지어다.
아멘.
우울증도 떠나갈지어다.
아멘.
아멘.
심령을 치유하여 주시고 회복을 시켜주소서.
주여. 아멘.
더 건강한 모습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가족들이 북한 선교의 비전을 가지고 있사오니 이
아멘.
주여.
비전을 아름답게 이루어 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복을 주시옵소서.
아멘.
간절히 바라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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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권사님 힘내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오늘도 다양한 <laughs> 기도 제목으로 함께 하셨는데요.
네.
네, 우리 목사님 이제 어, 날씨가 좋아지면 좀 더 예, 밖으로도 활동을 하셔야죠.
이제 그래야 되지 않겠습니까? <laughs> 어, 어.
<laughs> 워낙 어, 세계를 향해서 나가시고 국내에서도 큰 사역을 많이 하셨는데, 네, 저희들도 목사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개구리가 멀리 뛰기 위해서 움츠린 기간이라고 생각하고요.
예.
하나님이 더 영광을 위해서 멋지게 쓰임받는 모든 삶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이야, 너무 멋있습니다. 예, 성경 말씀만큼 네, 멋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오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tv의 능력의 기도 시간은 이처럼 세계적인 능력의 기도자를 통하여서 여러분의 기도 제목을 중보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체험하는 시간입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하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일하십니다. 한 주간도 그렇게 체험하시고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샬롬.